이것만 알면 보일러를 마음대로 틀어도 난방비 폭탄을 받지 않는다고 합니다. 겨울철 난방비를 무려 3분의 1로 줄일 수 있는 방법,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올해 겨울 난방비 걱정 때문에 고민 많으시죠? 추운 겨울일수록 집안은 따뜻하게 하고 싶은데 매번 고지서 볼 때마다 한숨이 나오는 난방비. 또 많이 따뜻하게 보일러는 튼 것도 아닌 것 같은데 엄청나게 많이 나왔죠. 솔직히 말해서 저도 난방비에 민감한 편이라서 이 방법을 직접 실천해보고 정말 효과가 있는지 확인해봤습니다. 여러분도 저처럼 난방비 아끼고 싶으시다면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하세요. 오늘 소개할 방법만 알면 여러분도 난방비 부담 없이 겨울을 따뜻하게 보낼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난방비 폭탄을 피하는 방법 시작해볼까요? 시청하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돈버는 복지TV입니다. 난방비를 절약하라고는 하는데 정말 필수일까요? 아니면 선택일까요? 우선 난방비 절약이 왜 중요한지부터 짚고 넘어가야겠죠? 중요한 줄 알아야 정말 절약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줄도 모르고 필요한 줄도 모르면 아끼려는 마음도 약하게 되죠. 너무나 당연한 말이죠. 최근 도시가스 요금이 정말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많은 가정에서 큰 부담이 되고 있는데요. 한 달 고지서가 나올 때마다 점점 올라가는 금액을 보면 걱정이 안 될 수가 없어요. 특히 집이 넓을수록 난방비가 크게 차이나기 때문에 이 방법을 잘 활용하면 단 몇만 원의 추가 비용 없이도 20%에서 80%까지 절약할 수 있습니다. 정말 놀랍지 않나요? 여러분의 집 구조와 난방 방식에 따라 그 절감 효과는 다를 수 있지만 방법만 제대로 알고 실천하면 확실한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난방 방식 제대로 알고 계신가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난방 방식은 가스 보일러를 이용한 개별 난방입니다. 전체 난방 방식 중에서 가장 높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죠. 그 다음으로는 지역 난방이 22%, 중앙 난방이 16%로 사용되고 있는데요. 각각의 방식에 따라 절약 방법도 조금씩 다릅니다. 개별 난방의 절약법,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개별 난방의 경우 난방비는 보일러에서 사용하는 가스의 양에 따라 결정됩니다. 그래서 가스를 덜 쓰면 돈을 아낄 수 있다는 건 상식이죠. 하지만 보일러 설정 온도와 실제 온도 차이가 클 경우 가스 소모가 급격히 늘어납니다. 그러니 집안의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잠깐 외출한다면 설정 온도를 1도에서 2도 정도만 낮추세요. 이 작은 변화가 큰 절약으로 이어집니다. 또 집안의 단열 상태를 개선하거나 난방 컨트롤러를 설치하여 온도를 효율적으로 조절하는 것도 중요한 절약 포인트입니다. 특히 오래된 주택일수록 단열이 잘 안 되어 있을 가능성이 많은데요.
이런 경우는 보일러 효율이 떨어질 수 있으니 이를 고려한 조치가 필요합니다. 지역난방의 절약법, 알고 계셨나요? 지역난방은 집에 바로 가스를 공급하는 방식이 아니라 발전소에서 데운 물을 집으로 보내서 난방과 온수로 사용하는 시스템입니다. 이 물의 온도는 보통 75도에서 115도 사이인데요. 집 안에서는 약 60도로 낮춰서 사용하게 됩니다. 지역 난방의 경우 난방수 사용량에 따라 요금이 부과됩니다. 즉, 집에서 사용한 난방수의 양과 온도에 따라 난방비가 결정되죠. 간단하게 말하면 온도를 너무 높게 설정하면 그만큼 난방수의 양도 많이 필요해지기 때문에 요금이 늘어납니다. 계량기만 알아도 절약의 시작입니다. 여러분, 난방비를 절약하려면 우선 계량기를 제대로 이해해야 합니다. 지역 난방을 사용하는 가정에서는 유량계나 열량계라는 계량기를 통해 난방수의 양과 온도를 측정하게 되는데요. 이 중에서 열량계는 2010년 이후 설치가 의무화되어 있어서 이전에 많이 쓰던 유량계보다 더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계량기를 확인하는 방법은 관리사무소에 문의하거나 직접 확인할 수 있는데 계량기의 단위를 보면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유량계는 보통 톤이나 세제곱미터로 표시되고 열량계는 기가칼로리나 메가와트아워로 표시되니 참고하세요. 간헐난방, 이거야말로 절약의 핵심입니다. 간헐난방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들어보신 분이 별로 안 계실 겁니다. 간헐난방이란 일정 시간 동안만 난방수를 흐르게 하여 난방비를 절약하는 방법입니다. 여러분, 무조건 보일러를 계속 틀어놓는다고 해서 더 따뜻하고 난방비가 절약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간헐적으로 난방을 사용하는 것이 더 효과적인데요. 이는 실내 온도를 적절하게 유지하면서도 난방비를 확실히 줄일 수 있습니다. 간헐난방, 이렇게 하면 됩니다. 간헐난방의 가장 좋은 점은 설정을 쉽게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대부분의 보일러 컨트롤러에는 타이머 기능이 있으니 이를 활용해 보세요. 보통 집의 크기와 배관 상태에 따라 난방수가 한 바퀴 도는데 5분에서 10분 정도 걸립니다. 이 시간을 기준으로 타이머를 5분 가동, 25분 휴식으로 설정하면 난방비를 절약하면서도 충분히 따뜻한 실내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특히 바닥이 따뜻하면 난방수를 잠시 멈춰도 계량기는 돌아가지 않으니 타이머 설정만 잘해도 큰 돈을 아낄 수 있습니다. 간헐난방의 장점은 한두 시간 자리를 비울 때도 난방비 걱정 없이 실내 온도를 유지할 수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주의할 점은 모든 컨트롤러가 분 단위 설정을 지원하지 않을 수 있으니 미리 확인하세요. 또 밸브만 잘 관리해도 난방비가 효과적으로 절약되는데요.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이미 아시는 분들이 많으시겠지만 보일러를 사용할 때 각 방의 밸브를 잘 관리하는 것도 중요한데요. 방이 너무 뜨겁거나 너무 차갑다면 밸브 상태를 먼저 확인해 보세요. 특히 한 방의 밸브를 잠그면 다른 방으로 더 많은 난방수가 흐르기 때문인데요. 전체적인 밸브 상태를 조절하는 게 난방비 절감에 큰 도움이 됩니다.
혹시 밸브 위치를 모르겠다면 싱크대 아래나 베란다 쪽에 설치된 경우가 많으니 꼭 체크해보세요. 지역 난방, 이렇게 활용하세요. 내복을 두껍게 입는다고 난방비가 절약되는 건 맞지만 건강에는 좋지 않겠죠? 이런 질문도 하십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난방을 켜고 끄기를 반복하면 오히려 난방비가 더 많이 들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하루 종일 난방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간헐 난방을 함께 사용하면 요금 부담 없이 쾌적한 온도를 유지할 수 있으니 꼭 실천해보세요. 실제 사례로 보는 절약 효과입니다. 마지막으로 실제 간헐 난방을 사용한 사례를 소개할게요. 한 사용자는 간헐 난방으로 전환한 후 난방비가 무려 3배나 절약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큰 효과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난방비 걱정 끝내세요. 이번 겨울은 간헐 난방으로 따뜻하면서도 저렴하게 보내는 것이 어떨까요? 오늘은 보일러를 틀고 싶은 만큼 틀면서도 난방비 걱정할 필요 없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알아본 방법 잘 사용하셔서 올 겨울은 따뜻하면서도 난방비 걱정 없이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이 영상도 여러분께 꼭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가족이나 주변 분께도 공유해주세요. 돈버는 복지TV는 여러분들의 행복한 삶을 응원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돈버는 복지TV였습니다.